안녕하십니까, YJ입니다. 자, 오늘도 밀키트 리뷰 준비했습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은요, 또다시 돌아왔습니다. 부대찌개고요. 이 제품은 롯데마트에서만 판매를 하는 건데요, 요리하다라는 롯데마트의 브랜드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원래 가격은 11,800원입니다. 저는 이제 마트에 갔다가 할인을 하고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오랜만에 부대찌개 먹어볼 거라서 저는 굉장히 기분이 좋은데요. 그러면 재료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재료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먼저 부대찌개에 빠질 수 없는 햄 들어있고요. 여기에 특이하게 떡이랑 마카로니 그리고 어묵도 들어있어요. <laughs> 여기 보시면 어묵이 같이 들어있네요. 이따 한번 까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채소, 콩나물, 양파, 대파, 청양고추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라면사리, 사골 육수, 소스, 그리고 치즈까지 이렇게 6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재료는 간단한데 일단 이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좀 종류가 많아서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얼마나 맛있을지 한번 조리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료 준비해서 다시 오겠습니다. 짠! 오랜만에 꺼내본 전골냄비입니다. 일단 채소는 다 세척했습니다. 여기 보시면 콩나물, 홍고추도 들어있었어요. 양파, 대파, 청양고추도 썰린 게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햄 이렇게 까서 준비했고요. 이쪽 떡 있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 일본 라면에 들어있는 그 어묵 들어있고요. 마카로니도 중간중간 들어있어요. 육수부터 넣어줄게요. 근데 이 제품은 조금 설명이 불친절해요. 친절하진 않습니다. 보통 다른 밀키트들 같은 경우에는 몇 분 끓이라, 몇 분 하라 뭐 이런 게 나와 있는데, 여기는 뭐 적당히 끓인 다음에 라면을 넣는다 뭐 이런 식으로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아예 처음 하시는 분들은 조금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 어차피 소스랑 다 만들어져 있으니까 간 보면서 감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소스도 같이 넣고, 일단 불친절하긴 한데 조리가 간단하긴 합니다. 소스에 김치도 약간 들어있고 콩, baked bean 그것도 들어있네요. 여기 보시면 없는 줄 알았는데 들어갈 건 다 들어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끓은 다음에 채소를 넣으라는 건지 아니면 처음부터 채소를 넣고 같이 끓이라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저 레시피에는 양념을 붓고 양념이랑 채소랑 잘 섞이게 뭐 하라고는 나와 있어요. 굉장히 불친절해요. 일단 저는 그냥 해보겠습니다. 저는 좀 끓기 전에 넣고 같이 끓여 주겠습니다.
이제 국물이 끓고 있으니까 나머지 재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끓여서 익으면 간을 한번 보고 라면사리랑 치즈 마지막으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 살짝 좀 밍밍한 느낌이 들긴 한데 5분 정도 끓인 것 같거든요. 뭐 라면 넣고 치즈 넣고 하면 쫄겠죠? 자, 이 타이밍에 라면 넣어보겠습니다. 부대찌개 완성은 라면과 치즈죠. 자, 이거지. 이제 좀 졸으면서 간이 맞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이거 조리하실 때는 몇 분 끓여라 몇 분 끓여라 이런 게 안 나오니까 중간중간 간 보면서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입맛도 다 다르니까 사람마다 본인 입맛에 맞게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는 조금 국물이 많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또 라면이랑 다 들어가고 어느 정도 졸으니까 딱 맞는 느낌입니다. 자, 이제 면이 다 익었으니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국물부터. 뜨거우니까 불을 아예 끄고 먹어볼게요. 아까 <clears throat> 치즈 들어가기 전에는 조금 맑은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또 치즈가 들어가서 그런지 좀 걸쭉한 그 녹진한 맛, 그 맛이 충분히 나네요. 그러면 라면이랑 햄, 그죠? 콩나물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안 좋아하실 수도 있겠네요. 자, 역시 부대찌개 맛있네요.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콩나물이 전 아주 좋아요. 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 콩나물 씹히는 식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솔직히 부대찌개는 채소 종류가 이제 다 다르겠지만 보통 씹는 식감이 그렇게 많진 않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양파나 대파 뭐 그런 거 들어가도 이렇게 끓여버리면 식감이 아무래도 조금 물러지잖아요. 콩나물이 들어가서 저는 굉장히 개인적으로 씹는 식감이 있어서 아주 좋습니다. 맛있는 부대찌개인데 솔직히 이걸 뭐라고 평가를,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까 그리고 특이한 게 있었는데 일본 라면, 여기 있다. 이게 들어있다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참 특이하다고 생각합니다.
일단 안에 떡도 들어가고 라면도 들어가고 해서 국물이 굉장히 걸쭉해요. 이건 아무래도 그 송탄식 부대찌개 치즈 들어가고 좀 햄맛이 강조된 그 부대찌개 맛에 좀 더 가까운데, 또 이 라면이랑 치즈를 넣기 전에는 약간 의정부 부대찌개랑 비슷한 맛도 있습니다. 아까 보니까 소스에 김치도 들어가고 아무래도 김치 맛이 좀 나는 그런 소스였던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아무래도 두 가지 맛을 둘 다 한번 느껴볼 수 있는 그런 제품이긴 한데요. 제가 아까 라면을 넣기 전에는 솔직히 간이 완전히 맞진 않아서 그게 맞는 맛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느낌이 약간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이게 가격이 11,800원이에요. 11,800원 주고 먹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뭐 할인을 한다면 살 의향은 있어요. 뭐 부대찌개는 맛있으니까요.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제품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오늘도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